문자 두 개고 식이 두 개니까 뭐 연립을 하면 무조건 나오겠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식을 정리해 보면 되겠지. 어, x에 y, y, x 이러니까 이따 하나에 집어넣어 볼 건데 뭘 정리해도 괜찮아. 예를 들어 y는 요 위의 식에서 삼분의 이 제곱을 하면 되지. X의 삼분의 이 제곱이라 이걸 여기 있는 y에다가 다 집어넣을 거야. 그러면 x의 삼분의 x의 x의 삼분의 이 제곱 이렇게 되고, 그럼 얘는 x의 삼분의 이 제곱의 x제곱이니까 이렇게 되겠지. 되니? 그러면 x의 삼분의 이 제곱이 삼분의 이엑스가 되지. 자, 그러면 세제곱을 하면 x제곱은 이십칠분의 팔 엑스 세제곱이 되지. 되니? 양변을 세제곱하면, 자, 그러면 x제곱으로 묶어내면 이십칠분의 팔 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이니까 x가 영이 아니니 x는 팔분의 이십칠이 나오고, 그지? 그러면 여기다가 집어넣게 되면 y는 사분의 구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.